안녕하세요. 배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사업에서 자주 문제되는 1세대 1주택 원칙의 적용 기준과 관련해 대법원이 최근에 내린 중요한 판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3월 27일 대법원은 한 세대로 판단할 때에는 단순한 주민등록 기재가 아니라 실질적인 주거 및 생계 공동 여부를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 이 사건은 경기도 지역의 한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 조합을 상대로 제기된 소송이었습니다. 원고 A씨와 배우자 B씨는 하나의 분양 신청을 했고, A씨의 동생인 C씨는 별도로 단독 분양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피고 조합은 관리처분 계획 기준일 기준으로 A씨 배우자인 B씨와 동생 C씨가 주민등록상 같은 세대에 속해 있다는 이유로 원고 전원을 하나의 세대로 보고 주택 한 채만을 분양했습니다. 문제는 당시 B씨가 미국에, C씨는 한국에 거주하고 있었으며 실제로는 주거나 생계를 같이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에 원고들은 조합의 관리처분 계획이 위법하다며 분양권 확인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1심은 주거 생계의 실질적 분리를 인정해 원고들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하지만 2심은 주민등록상 동일 세대 여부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며 조합 측의 주장을 받아들였고 원고는 패소하게 됩니다. 이처럼 1심과 2심의 판단이 엇갈렸고 대법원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령에는 세대에 대한 정의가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의 세대 혹은 동일한 세대라는 개념을 해석할 때에는 형식적 요건보다 실질적 관계를 따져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대법원은 만약 법령에서 단순히 주민등록표 등재 여부만을 기준으로 삼고자 했다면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사람과 같은 문언을 사용했을 것이지만 법령은 그러한 표현을 사용하지 않았고 이는 실질을 기준으로 판단하라는 의미로 해석해야 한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이어서 대법원은 실질 기준을 배제한 채 주민등록만으로 세대 여부를 판단할 경우 실제로 생계와 주거를 공유하는 가족이 단지 주민등록을 다르게 해놓았다는 이유로 각각 분양을 받을 수 있게 되는 불합리가 생기는 점, 이를 악용해 인위적으로 세대를 분리한 뒤 이른바 위장 세대 분리를 통해 다수의 분양권을 노리는 투기 행위가 발생할 수 있는 점 등을 고려하면, 실질적인 주거관계가 없는 상황에서 단지 주민등록상 한 세대로 되어 있다는 이유로 1세대 1주택 원칙을 적용하는 것은 오히려 해당 원칙의 본래 취지와 충돌한다고 보았습니다. 이 사건에서 B씨는 미국에 장기 체류 중이었고, C씨는 한국에 거주하며 독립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법원은 이러한 사실관계에 비추어 이들이 실질적으로 동일한 세대를 이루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서 1세대 1주택 원칙을 적용할 때 실질적 관계를 우선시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한 대법원의 첫 번째 판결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